얘들아 안녕. 선생님이 나눗셈과 분수 다 끝났는데 이걸 다시 정리하려고 이 영상을 이걸 찍게 됐어. 왜 이게 중요한지와 왜 이렇게 정리하게 됐는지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우리 친구들은 학교에 초등학교 오자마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라고 하는 이걸 선생님 뭐라 그랬지? 그렇지. 4개가 있으니까 사칙 연산이라는 걸 배웠고, 이 사칙 연산에서 3학년 2학기 때 오니까 우리가 분수라는 것까지 다 정리를 하게 됐어. 3학년 1학기 때도 분수를 배웠지만 2학기 때 분수는 조금 다른 걸로 좀 더 깊이 있는 분수까지 배우게 됐어. 그럼 이 3학년 2학기 때에서 이런 개념들이 다 완성이 되면은 4학년부터는 이것들이 조금 더 복잡해지는 거지, 개념은 이 개념에서 더 확장이 되질 않아. 그래서 요 부분의 개념까지를 단단하게 밑에서 우리가 받치고 있어야지만 여기 위에다가 집도 짓고 여기 위에다가 놀이터도 짓고 어떤 것들을 세웠을 때 무너지지가 않아. 그래서 이 부분을 꼭 다지고 그 다음에 넘어갔으면 좋겠어서 더하기도 알아, 빼기도 알아, 곱하기도 알아, 나누기도 알아, 분수도 알아. 근데 얘네들을 이렇게 연결해서 얘네들이 어떤 관계가 있지 이렇게 구슬을 끼워 넣으면 이거는 멋진 목걸이인 보석이 될 수가 있어. 구슬만 있을 때는 우리는 이걸 갖다가 아, 그냥 구슬인 거야. 근데 이 구슬을 이렇게 깨어서 하나의 관계성을 알게 되면 얘는 멋진 보석이 될 수가 있어. 그래서 오늘은 우리 구슬들을 깨는 보석 만들기를 해볼 거고, 자, 영상이 많이 길어지면 선생님이 끊어서 영상을 찍을 테니까 만약에 그때는 수업을 했을 때는 이해가 됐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면 잘 이해가 안 돼. 그때는 이 영상을 꼭 다시 보면서 아, 이거였지. 반복해서 들어서 내 거를 정확하게 만드는 연습을 해줘야 돼. 자, 먼저 선생님은 나눗셈부터 들어갈게. 나눗셈 하고 나서 분수로 들어갈게. 근데 이 나눗셈을 알기 위해서는 더하기부터 이렇게 끄집어 와야 돼. 자, 먼저 우리가 어떤 수라는 걸 더했을 때 똑같은 수, 중요한 게 뭐야? 똑같은 수를 더하게 됐을 때, 자, 똑같은 수를 그냥 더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반복해서 더했어. 자, 똑같은 수가 반복해서 이렇게 더해질 거야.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이걸 좀 더 간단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같은 걸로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했더니 우리는 2, 2가 몇 번 더해졌어? 6번 더해졌어. 그럼 이거는 6번 더해졌다는 것을 2 곱하기 6으로 이렇게 표현했어. 그럼 얘는 뭐야? 바로 주인공. 누가 더해졌어? 2가 더해졌어. 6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바로 몇 번?
이라고 하는 횟수가 되는 거야. 이해됐니? 자, 2가 6번 이렇게 더해졌더니 6이 12라고 하는, 우리가 구구단을 외우는 이유는 이렇게 간단하게 빨리 우리가 구하기 위해서 구구단을 외웠어. 6이 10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반대로 그러면 이 12에서 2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더 빼려고 했더니 더 이상 못 빼. 더 이상 못 뺄 때까지 빼줬더니 0이 나오네. 아, 그럼 이거를 갖다 우리는 어떻게 좀 표현할 수 있어? 12라고 하는 전체의 수. 얘는 뭐야? 전체의 수. 자, 그럼 여기서도 12는 그 결과값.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전체의 수. 얘가 의미하는 거. 전체의 수. 얘는 주인공, 누가. 얘는 몇 번, 횟수. 자, 이 전체의 수에서 이번에는 2를 뺄 건데 몇 번 뺐어? 다시 말해서 이 몇 번 뺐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뺐어. 이 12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에서 2 빼줘, 또 2 빼줘, 2 빼줘, 2 빼줘, 2 빼줘, 2 빼줘. 얘하고 얘가 똑같아져가지고 없어졌네. 이걸 갖다가 우리 좀 간단하게 표현하는 거 없을까? 그럼 우리 전체의 수를 누구로 나눠? 2라고 하는 바로 이 주인공 2로 나눌 거야. 자, 그랬더니 이거는 몇 번? 6이라고 하는 바로 횟수 몇 번을 나눴어? 이 6번을 갖다가, 나누는 게 아니라 6번을 빼줬어. 6번이라고 하는 이 횟수를 이렇게 빼줬더니 바로 이 0이라는 값과 같았어. 이렇게 표현하는 게 우리가 빼기가 나누기가 되는 이런 현상이 되었고, 자, 또한 우리가 그러면 13이라고 하는 애에서 13이라고 하는 애에서 2를 빼볼게 라고 했을 때도, 자, 13에서 2를 빼주고 2 빼주고 2 빼주고 2 빼주고 2 빼주고 2 빼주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7번을 빼주려고 했더니 얘는 더 이상 못 빼. 그래서 얘는 이렇게 했더니 1이 남았어. 0은 안 돼. 근데 더 이상 2는 못 빼겠어. 자, 요걸 표현해 볼까? 13이라고 하는 전체의 수, 전체의 수에서 누구로 나누었어? 주인공 2로 나누었어. 그래, 몇 번을 그래서 빼줄 수 있었어? 바로 6번을 빼줄 수 있었고, 그런데 2로는 더 이상은 빼줄 수 없지만 나머지가 1이 남았어. 그러면 이렇게 표현했었어. 이해됐어? 자, 이때 우리는 그러면 반대로 2를 6번 곱하고 2를 6번 곱하고 남아있는 2를 다시 더해주면 다시 전체의 수 13이라고 하는 큰 수를 구할 수가 있어.
자, 여기 부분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 자, 전체의 수라고 하는 것은 가장 큰 수는 어떻게 구해? 주인공이 몇 번 곱해져 있는지를 해주고 거기다가 남은 수를 더해주면 전체의 수가 됐었어. 이게 바로 우리가 나누기에서 이렇게 표현하는 걸 갖다가 검산식이라고, 검산해보자, 맞는지 확인해보자 이런 거였었어. 그럼 우리가 이 나누기를 표현할 때 이렇게 옆으로 쓰기도 하지만 선생님이 도마 위에 올리기도 했었어. 그러면 이 도마 안에는 전체의 수, 여기 안에는 주인공이 밖에서 칼을 들고 얘를 몇 번 자를까 했더니 얘를 6번 자를 수 있어. 그리고 나머지는 1이야. 이렇게도 했었어. 그래서 식을 이렇게도 표현하고 이렇게도 표현하고 둘 다 가능해. 나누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둘 다 가능하고 이 둘 다 이걸 보고 이렇게 검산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위치가 어디 있어도 우리는 전체의 수, 주인공, 횟수, 나머지 적어볼까? 다시 전체, 주인공 누구야? 몇 번, 횟수, 나머지 누구야? 얘네들만 찾아내면은 바로 이 검산식으로 가지고 올 수 있어. 자, 검산식 어떻게 나타내냐? 전체라고 하는 가장 큰 수는 주인공 곱하기 몇 번 더하기 나머지를 해주면 돼. 그치? 주인공이 몇 번 곱해졌어. 그럼 나머지까지 더해주면 다시 전체의 수가 되면 돼. 요 검산식은 꼭 알고 있어야 돼, 얘들아. 다시 가리고 선생님 이거 보지 말고 선생님 한번 물어볼게. 검산식은 어떻게 나타낸다? 시작! 전체의 수는 주인공이 몇 번 곱해졌는지 해주고 거기에 나머지만 더해주면 된다. 자, 이때 요 나머지라고 하는 애는 주인공이 빠졌을 때 주인공보다 더 클 수 있어, 없어? 없어. 이유는 주인공이 보다 크다면 한 번 더 빠질 수가 있는데 더 이상 못 빠진다는 소리는 뭐냐면 이 주인공이 이 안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뺄 수가 없으니까 나머지로 너는 분류해 줄게 이거야. 그래서 또 중요한 거, 검산식하고 꼭 알아야 될 거는, 자, 바로 이 주인공이라고 하는 애는 나머지하고 어떤 관계야? 나머지는 주인공보다 클 수가 없어. 나머지는 무조건 주인공보다 작아야 돼. 같아도 안 돼. 같아버리면 이렇게 빼가지고 0까지 가버려야 돼. 요거 두 개는 우리가 이해는 되는데 외우지 않으면 나중에 이게 뭐였지? 아주 중요한 거니까 이해됐으면 외워. 그거는 별 2개. 선생님이 이렇게 놓을게. 이해됐으면 외워줘. 자, 요 부분에서 이 밑에 있는 부분은 자기 책에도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줄 거야. 선생님하고 같이 요 부분을 정리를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으로 넘어갈 거야.
자, 정리할 시간은 각자 여기 잠깐 멈춰놓고 하면 되고, 자, 이제 선생님은 이제 바로 넘어갈게. 자, 여기에서 우리는 이제 자, 나누기에서 분수로 가는 방법을 한번 가볼 거야. 자, 우리가 나누어줬다라고 했을 때 방금 전에 12 나누기 6은 12 나누기 2는 6. 이 부분이 있었어. 자, 그걸 한번 여기다 적어볼게. 12 나누기 6, 12 나누기 2였지, 주인공. 2는 6번이야 라고 했고 나머지는 없었어. 또 13 나누기 2는 6번이고 나머지가 1이야. 이렇게 됐었어. 자, 이걸 갖다가 분수로 나타낸다면 이건 뭐냐면은 주인공인 2가 분수에서 우리가 잠깐 분수로 잠깐 들어가 보자. 분수에서는 분모와 엄마가 밑에 있어야 돼, 무조건. 분자가 있는데 이 분모가 바로 여기에서 이 나누기에서 누구랑 같은 거냐면 분모가 바로 주인공이야. 엄마가 주인공이야. 그 다음에 이 아들 역할하는 애들이 바로 전체의 수인 거야. 자, 그러면 이 부분을 갖다가 분수로 나타내면 이거는 뭐냐면 10이라고 하는 이 전체의 수를 2로 나누었을 때, 자, 이 안에 2가 몇 번 들어가? 6번 딱 들어가. 이런 거야. 자, 얘도 그럼 분수로 한번 나타내 볼까? 자, 주인공 2가 13이라고 하는 분자를 나누었을 때 얘는 이 안에 2가 몇 번 들어가? 6번 들어가는데 아직도 1이라고 하는 막내가 남아있는 거야. 다 못 떠나고. 그러면 엄마는 얘를 다시 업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6과 2분의 1 이렇게 이 안에 13 안에 다시 말해서 얘는 조금 더 선생님이 정리해주면 13 안에 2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하고도 한 번 더 있어. 그럼 이 엄마는 자, 아, 내하고 똑같네. 2분의 2네 1, 2분의 2네 1, 2분의 2네 1, 2분의 2네 1, 1, 1. 자, 1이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어. 아, 이 안에 2가 6번 들어있고 아직 1이 남아있으니까 그거 더하기 2분의 1이다. 6 더하기 2분의 1이다. 그래서 이거는 6과 2분의 1이다 라고 할 수 있지. 다시 말해서 이 몫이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가 횟수라고 했지. 우리가 이 나누기에서의 이 부분을 갖다 몫이라고도 하지만 아까 배웠다시피 이거는 몇 번 횟수하고 같다라고 했는데 이 몇 번 횟수라고 하는 것은 분수에서의 이 대분수의 자연수 부분이 바로 이 몫이 되겠고 이 전체의 수가 전체 가분수에서의 분자가 되겠고 이 2라고 하는 주인공이 바로 이 분모가 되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가 있는 수는 바로 이렇게 진분수 부분으로 분모, 분자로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 거야.
분수까지 다 했기 때문에 이 관계성을 좀 알아보는 거야. 자, 이제 우리는 이 부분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볼 건데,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나눗셈. 자, 뺄셈을 하고 남은 것이 나머지야 라고 했어. 자, 이 부분 한번 이해가 되나 보자. 자, 여기 총 메론이 15개가 있어. 16개가 있어. 이거를 5군데로 똑같이 나누라 그랬어. 그러면 이거는 5군데로 나누라고 했으니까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3씩 빼주다 이 소리지. 5개로 나누면은 한 묶음에 3개씩 들어가지. 자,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아까처럼 표현하자면 16에서 3 빼주고 3 빼주고 3 빼주고 3 빼주고 3 빼주고. 자, 했더니 이거는 몇 번 빼줬어? 하나, 둘, 셋, 넷, 5번 빼주고 나머지가 1이 남았어. 이렇게 표현도 되고 반대로 16을 5군데로 나눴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그 5군데에 한 묶음에 들어가는 게 바로 몫이고 나머지가 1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야. 조금 헷갈릴 거야. 얘하고 얘가 지금 주인공이 서로 달라지기 때문에 좀 헷갈리거든. 자, 선생님하고 요걸 갖다 정확하게 알고 나서 이거를 갖다가 들어가면 조금 괜찮은데 확실하지 않은 상태에서 얘가 들어가면 서로 헷갈릴 거야. 다시 얘는 그 묶음에 들어가는 숫자를 갖다가 한 번씩, 두 번씩, 세 번씩, 네 번씩 뺄 거야. 그럼 이거는 16 나누기 3은 5, 나머지가 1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자, 5, 5 묶음으로 나눈 그 횟수로 나눠주는 거야. 얘는 바로 그 횟수가 되겠고, 그럼 이 주인공이 바로 이 몫으로서 들어가고 나머지가 1이다 이렇게 표현한 거야. 자, 그리고 얘를 갖다가 5개씩 덜어내다 라고 했어. 그럼 5개씩 덜어내면 이거 16에서 5 빼주고 5 빼주고 5 빼주고. 자, 그러면 나머지가 1 남아. 그러면 이거는 16 나누기 5. 그러면 이거는 3, 세 묶음이 되고 나머지 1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자, 우리가 포함식과 빼기식으로 이걸 갖다가 이제 표현해 봤는데, 한 개, 두 개를 정확하게 알아내면 되는 거야. 알면 되는 거야, 얘는. 자, 그 다음. 얘네들은 우리 친구들이 이제 다 괜찮은데, 좀 이제 어려운 문제에서 헷갈리는 것들 선생님하고 한번 해볼게. 자, 이제 요 부분이 우리 친구들이 좀 어려워하는 부분이어서 선생님하고 요 45번부터 한번 가볼 거야. 색종이, 자, 문장제 문제는 항상 끊어읽기, 그리고 내가 구하려고 하는 부분에다가 동그라미, 그 다음에 그걸 하면서 머릿속에 상상하기.
요거가 한 세트로 지금 이루어져야 되는 게 이제 익숙해져야 돼. 그리고 나서 방금 했던 부분으로 상상한 걸로 그림을 간단하게 나타내는 거야. 그 그림이 이해가 됐으면은 다시 그걸 식으로 내 목적지로 향해 가보는 거야. 한번 해볼게요, 쌤하고. 색종이 692장을 한 봉투에 7장씩 넣으려고 합니다. 색종이가 692장이 있는데 한 봉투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장씩 이렇게 넣으려고 합니다. 봉투 110장이 있다면, 이 봉투가 110장이 있다면 봉투가 충분한지 어림해서 몫을 구하고 동그라미 해보세요. 자, 하나에 7개씩이니까 110장에는 7 곱하기 110 하면 이 총 개수가 나오겠네. 누구의 총 개수? 바로 색종이의 총 개수가 나오겠지. 자, 그러면 그림을 그려보니까 이해가 되네. 자, 색종이의 총 개수를 갖다 구해보자. 그러면 110장이라고 하는 봉투에 하나당 7개니까 총 곱하기 7 해주면 770장. 근데 이거는 692장. 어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색종이가 이 770장이라고 하는 이 공간 안에 다 들어갈 수가 있으므로 어때? 충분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어림했어? 아, 692, 어림하라고 했으니까 이 어림은 내가 가지고 있는 692장을 대략적으로 얼마로 가까이 가면 되겠어? 692는 700에 가깝다고 할 수 있으니까 약 700장이 있어. 누가? 색종이가. 그런데 이걸 갖다가 7묶음씩 묶었어. 왜? 한 봉투에다가 7개씩 넣을 거니까. 그럼 약 몇 개의 봉투가 필요해? 100개의 봉투가 필요해. 근데 우리는 110개가 있으니까 봉투 110장은 색종이를 모두 담기에 충분합니다. 이렇게 해도 돼. 선생님은 이 110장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총 색종이의 양으로 어림을 했어. 그래서 770장이 들어가니까 692장은 충분히 들어가 라고 했고, 이 문제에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색종이를 갖다가 약 얼마라고 놓고 7개씩 묶은다라고 했으니까 봉투가 몇 개 필요해 라고 해서 봉투의 개수로 서로 어림을 했어. 기준은 다르지만 방법은 결과는 같았어. 자, 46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했어. 552 나누기 8. 이건 직접 해보면 되니까 이건 어렵지 않죠. 자, 47번.
수카드 4장 중 3장을 골라 한 번씩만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가장 작은 세 자릿수를 남은 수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해보세요. 중요한 거, 4장 중 3장을 골라야 돼. 그리고 한 번씩만 사용해야 돼. 그럴 때 만들 수 있는 가장 작은 세 자릿수를 남아있는 하나의 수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해보라 그랬어. 자, 그러면 가장 작은 세 자릿수니까 누가 와야 돼? 9 뺀 나머지 게 와야 되지? 그럼 가장 작으려면은 347이 돼야 되고 남은 수 9로 나누래. 여기서 기준이 뭐야? 세 자릿수가 가장 작아야 된다는 거야. 나눈 몫이 작은 게 아니라 만들 수 있는 가장 작은 세 자릿수. 이 부분이 포인트니까 이렇게 해서 이걸 한 몫과 이걸 한 나머지를 각각 구하면 되겠죠. 쌓기나무가 한 상자에 16개씩 8상자와, 자, 요렇게 하면 머릿속에 안 들어와. 그럼 여기서 끊고 얘들아 그림을 잠깐 그려봐. 쌓기나무 우리 알지? 큐브 모양으로 된 거. 한 상자에 몇 개씩? 16개 선생님 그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라고 하면 점점점 해가지고 이게 16개라고 적어주면 돼. 자, 이 16개 해서 몇 상자? 8상자. 그러면 이것도 8개 다 그리기 힘들어요. 그럼 점점점 해가지고 이게 총 8상자라고 적자. 자, 그 다음에 낱개 7개 있습니다. 그 밑 다 못 들어가고 낱개 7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림으로 그려놨더니 눈에 보이네. 자, 그럼 쌓기나무의 총 개수를 구하라고 했을 때는 16 곱하기 8 더하기 7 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끊어 읽으면서 그림 그리는 것도 괜찮아. 이 쌓기나무를 한 명에게 5개씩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16 곱하기 8 더하기 7 해서 값을 구하고 이 값을 구한 값이 얼마가 나올 거 아니야? 이거를 5명한테 나눠준다 그랬으니까 나누기 5라고 하면 몇 명한테 나눠줄 수 있는지 그 횟수가 나오겠지, 얘들아. 그리고 나머지가 있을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몇 명한테 나눠줄 수 있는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시오. 여기서부터 이제 계산이니까 스스로 하면 되겠지. 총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해서 그거를 5개씩 나눠주니까 5개씩 빼줬을 때 몇 명한테 나눠줄 수 있는지 그 횟수를 구하고 나머지가 있다면 나머지를 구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하고 이렇게 정리를 했을 때 선생님이 계산은 하지 않고 문장의 문장제 문제를 풀 때 끊어읽기와 내 목적지 그리고 끝까지 갈 때 머릿속에 잘 이해가 안 된다. 그럼 그 끊고 그 그림을 잠깐 그려보는 거야. 자, 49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 아까 선생님이 검산식 얘기했던 거 기억나요? 선생님 두 개 중요해. 꼭 기억해 라고 했던 거. 어떤 거였어? 전체의 수는 자, 주인공으로 나누었을 때 전체의 수를 전체를 주인공으로 나누면 몇 번인지 그 횟수 몇 번. 다시 말해서 이게 바로 몫이지 얘들아. 그리고 나머지가 나와. 그럼 이걸 갖다가 우리가 검산식이라고 했었어, 선생님이. 검산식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 전체라고 하는 가장 큰 수는 어떻게 구해? 전체는 이라고 적고 주인공이 몇 번이야? 바로 주인공 곱하기 몇 번, 몫 더하기 나머지까지 더해주면 전체 수가 나오게 돼. 또 중요한 거 뭐였어? 이 나머지라는 애는 주인공보다는 어때야 돼? 바로 나머지가 주인공보단 작아야 돼. 요거 두 가지를 꼭 기억하라 그랬어. 자, 이제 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 이거 바로 전체의 수네. 전체 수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네모는 주인공 곱하기 몇 번 더하기 1 이렇게 구하면 된다 그랬어. 자, 50번 가봅시다. 몇십 몇 나누기 몇 계산하고 계산 결과가 맞는지 확인. 다시 말해서 검산식을 얘기하는 거지. 자, 다음과 같습니다. 계산한 나눗셈 식을 쓰고 몫과 나머지를 각각 구해보세요. 4 곱하기 12는 48. 자, 그러면 48이 전체 횟수고 주인공 4로 이 12번이라고 하는 횟수를 했을 때 48이 돼. 그리고 그 48에다가 나머지 3을 더했을 때 전체값 51이 돼. 이렇게 되네. 그러면 여기서 결국 48이 전체야, 51이 전체야? 그치. 나머지까지 더해가지고 나온 51이 전체 횟수가 되겠지. 자, 그럼 여기에 전체 횟수인 51을 4로 나누었을 때 몇 번? 횟수? 12번. 그리고 나머지 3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된다는 소리지. 이걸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이제. 이해가 될까? 자, 그래서 몫은 얼마이다? 바로 몫이 같은 말이 뭐야? 몇 번. 몇 번이라고 하는 횟수. 어딨어? 여기 있지. 몇 번 주인공 횟수. 그래서 몫은 12. 나머지는 항상 점점점 뒤에 이렇게 오게 되겠죠. 선생님이 좀 빠르면 잠깐 멈추고 문제 풀어보세요. 51번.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 중에서 바로 전체 수 중에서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 왜 선생님 가장 큰 수도 있고 가장 작은 수도 있을까요? 우리가 검산식으로 얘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 전체 수는 어떻게 구해? 자, 주인공 곱하기 횟수, 그 다음에 나머지를 더할 건데, 그러면은 얘를 변화시키는 것은 바로 이 얘네들은 고정되어 있으니까 나머지 부분이야. 아까 얘기했다시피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쌤이? 중요한 거 두 번째, 나머지는 어때야 된다고? 주인공보다 무조건 작아야 돼. 자, 주인공이 지금 여기서 7이야. 그러면은 기역은 가장 커도 누구까지밖에 못 돼? 6까지밖에 못 되지. 가장 작으면 나머지 나누어 떨어진 0이 될 수도 있어. 자, 그러면 이 네모라고 하는 애는 가장 크게 되려면은 7 곱하기, 불러봐 얘들아. 선생님 말하기 전에 자, 스스로 한번 해보자. 가장 큰 수가 되려면 7 곱하기 12 더하기 얼마? 그렇지, 6. 가장 작은 수가 전체 수가 되려면 7 곱하기 12 더하기 0. 이렇게 두 가지로 이해를 시켜주면 됩니다.
자, 드디어 또 뭐가 나오냐면 어떤 수 문제가 나옵니다. 자, 이 어떤 수 문제는 항상 나오는 거. 그치, 얘들아? 자, 어떤 수 문제는 그래서 아주 쉬운 것부터 내 머릿속에 딱 정리가 되면 이제 이런 문제 나오면 어렵지가 않아. 한번 어떤 수 문제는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선생님이 어떤 수는 무조건 네모. 뭐뭐 했더니 얘이고 나머지가 얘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그대로 식으로 나타내 볼까? 어떤 수를 6으로, 다시 말해서 주인공 6으로 나누었더니 몫이 14, 바로 횟수가 14, 나머지가 2, 점점점 2. 어떤 수 얼마일 거예요? 바로 전체 수 구하라는 거지. 이제 검산식 너무 쉽네. 네모는 주인공 곱하기 횟수 더하기 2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자, 어떤 수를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모를 7로 나누었더니 주인공 7로 나누었더니 몫 횟수 130, 몫이 130으로 나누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나누어 떨어졌대 얘들아. 자, 여기까지 끝났어. 그럼 이걸로는 우리가 이 전체 횟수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죠. 어떻게? 자, 이 주인공 곱하기 횟수 해주면 얘가 나오겠지. 그럼 어떤 수는 바로 7 곱하기 130 해주면 되는데 그 어떤 수를 다시 얼마로 나눈대? 8로 나눈대. 그럼 이거 계산한 값을 나누기 이 계산한 값 얼마가 있어? 그럼 나누기 8. 그때의 몫과 나머지 구하세요. 이건 자기가 직접 해보면 되겠지 이제. 자, 54번. 54번은 아까 51번과 같은 문제가 되겠지. 어떤 수를 네모를 9로 나누었더니 몫이 16이고 나머지가 있습니다. 자, 요것도 지금 방금 전에 했던 요 부분에 나머지가 있긴 있어. 근데 몰라. 그러니까 우리 이것을 생각할 때 선생님이 중요한 거 뭐라 그랬어? 얘기해보자. 뭐였지? 누구는, 나머지는 누구보다, 주인공보다 무조건 어때야 돼? 작아야 돼. 자, 그래서 얘가 될 수 있는 수는 0, 1, 2, 3, 4, 5, 6, 7, 8 멈춰. 그렇지. 9보단 작아야 되니까 이런 수가 될 수가 있어. 자, 어떤 수가 될 수 있는, 자, 얘 어떤 수가 될 수 있는, 전체의 수가 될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장 커야 된대. 그럼 누가 나머지로 선택돼야 돼? 바로 8이 선택되면 돼. 그러면 이 어떤 수 구하는 것은 검산식으로 어떻게 구해? 주인공, 횟수, 몫 더하기 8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자, 요런 부분은 이제 문제 풀 때 한번 천천히 해보고, 안 되는 것들은 선생님하고 이제 다시 이런 부분은 요 뒷부분까지 해서 할 수 있을 거야. 자, 선생님은 뒤에 분수 부분을 다시 친구들하고 해볼 건데, 이 분수에서는 가분수, 대분수, 진분수 이런 것 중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요 부분부터는 선생님이 다시 끊고 다시 할게요. 벌써 30분이나 돼가지고 분수 부분 끊고 다시 할게.